예. 예, 반갑습니다. <laughs> 한 주 잘 지내셨죠? 예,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요. 아, 그 해발 고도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해수면에서부터 얼마나 높이 있는가. 이걸 보니까 서울은 한 삼십 미터쯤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해수면에서 한 삼십 미터 높이 평균. 이제 제가 이제 학교 다니는 곳은 용인인데 거기는 한 백삼십 미터 <laughs> 평균. 그래서 더 춥더라고요. 예. 여기는 남산이라서 조금 더 평균보다 더 높을 것 같아요. 예. 그럼 이제 예루살렘이 해수면에서 한 뭐, 한 육칠백 미터? 예. 상당히 높죠. 근데 이 해수면 밑으로 내려가는 도시들이 있답니다. 아니, 땅 푹 파여 있는 그런 저 밑에 있는 도시들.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도시. 그 도시가 어딘지 아십니까? 여리고. <laughs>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곳에 위치한 도시. 해수면 밑으로 한 이백육십 미터를 내려가야 여리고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곳에 사는 가장 키가 작은 사람을 찾아가셨다는 거예요. 어쩌면 삭개오는 이 세상에서 가장 낮은 사람이죠. <laughs> 왜냐하면 가장 낮은 곳에 사는 가장 키가 작으니까 가장 낮은 왕따를 찾아가신 예수님. 예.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구원은 무엇인지, 예. 그걸 한번, 어, 어, 찾아볼 수 있는데요. 사실 우리 예수님의 이름이 구원이잖아요. 예. 구원, salvation 이러면 명사로, 히브리어 명사로 예슈아. 예. 우리 예수님의 이름이 예슈아입니다. 예. 구원자 이러면은 모시아, 예. 히브리어로. 기름 부음 받은 자 이러면 무시아. 예. 다, 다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죠? 무시아 이게 바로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 모시아 이러면 세이비어, 구원자. 그러니까 명사로 구원 이러면 예슈아. 예. 우리 예수님의 이름은 그러니까 구원 명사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이란 뜻이죠. 하나님은 모시아, 구원자가 되시고 당신의 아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그런 액션, 음, 하나님의 구원의 통로, 예, 그런 의미로 예슈아이죠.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이천 년 전에 저 세계에서 가장 낮은 여리고로 예수님이 가셨는데 이 세리장 삭개오가 너무 예수님이 보고 싶어서 예, 뽕나무 위로, 돌무화과나무 위로 올라갔다는 것이죠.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안 보이니까 돌무화과나무로 이렇게 올라갔는데, 만약에 예수님이 그냥 무심코 지나가셨다면 헛수고가 되는 거죠. 어쩌면 삭개오 모습은 우리의 모습인 것 같아요. 우리 인류의 모습이죠. 나름대로 예수님을 만나고 싶고 예수님을 좀 보고 싶고 예수님과 이제 관계를 맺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기 원하는데, 그래서 나름대로 올라가 보는데 만약에 예수님이 우리 이름을 불러주지 않았다면 구원이 없는 거죠. 예수님 못 만나는 거죠. 이게 우리 인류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 어떻게 그 삭개오의 이름을 아셨을까? 참 궁금해요. 그냥 지나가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삭개오야 <laughs> 뭔가 이게 딱 기운이 느껴졌나 봐요. 속히 내려오거라. <laughs> 내가 오늘 너의 집에 유해야겠다. 그러면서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줍니다. 완전히 왕따잖아요. 그 당시 이 세리하면은 죄인의 대명사잖아요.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사람, 로마 제국에 동조하는 사람, 완전히 왕따잖아요. 거기다 외모까지 그랬으니 아무 친구가 없었던 것 같아요. 삭개오, 외로운 사람, 그죠? 그런데 그런 낮고 낮은, 어쩌면 이 지구상에서 가장 <laughs> 낮은 곳에 있는 그 삭개오를 만나시려고 찾아가시는 우리 예수님. 그리고 먼저 이름을 불러주시고 그의 집안에 들어가시는 우리 예수님. 어쩌면 구원이 우리에게도 이렇게 온 것 같아요. 사실상 우리가 뭐 믿고 우리가 뭐 신앙 고백해서 뭐 교리문답에 아멘해서 <laughs> 뭐 구원을 우리가 뭐 받은 것처럼 그럴 수 있겠죠. 하지만 그 믿음조차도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요 은혜다라고 하잖아요. 너희가 나를 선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선택하여 불렀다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이 삭개오를 먼저 불렀으니 내려올 수 있었고, 내가 너희 집에 가야겠다 했으니 예수와 구원이 되시는 그 예수님이 그 집에 들어가신 거예요. 그러니 우리 예수님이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 전적인 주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름을 먼저 불러주시고 우리 안에 찾아오신 줄 믿습니다. 자, 이 구원이 되시는 예수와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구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셔요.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자, 이 영어 성경에 보니까 Today salvation has come to this house because, 왜냐하면 he also is a son of Abraham. 왜냐하면이라는 말이 있어요.
어? 기도, 전통적인 기독교 교리상으로는 좀 안 맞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네가 나를 믿었기 때문이니라. 왜냐하면 네가 십자가 복음, 부활의 복음을 믿고 입으로 고백하고 나를 영접했기 때문이니라. 뭐 어, 이런 어, 신앙 고백과 교리의 차원이 아니잖아. 그냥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because he also is a son of Abraham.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럼 예수님이 이 말씀의 의도는 무엇일까요? 이 당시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 표현은 이방인인데 이방인인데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축복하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 안으로 들어와서 이 언약 백성과 함께 삶을 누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길 때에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갈라디아에서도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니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말씀하시죠. 예. 야곱의 자손이라 하지 않습니다. 야곱의 자손인 곧 이스라엘을 말하거든요. 근데 저와 여러분은 야곱의 자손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죠. <laughs> 그 말은 이스라엘 공동체 안으로 접붙임 받은 이방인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교회가 곧 이스라엘이다 <laughs> 이렇게 말하면은 너무 나간 거죠. 이스라엘이 되려면 야곱의 자손이 돼야 돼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자손 중에 에서도 있고 이스마엘도 있습니다. <laughs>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방인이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된 거죠. 근데 특별히 이 어, 삭개오는 유대인이었는지 이방인인지 알지는 못하지만 아마 이방인이지 않는가, 많은 성경학자들도 그렇게 보더라고요. 지금 뭐 하겠다고 선언한 겁니까? 내가 혹시 당신의 백성들, 이 유대인들, 이 여리고에 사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부당하게 취한 거 있으면 네 배나 다시 돌려주겠습니다. 제 재산의 절반을 잘라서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당신의 백성, 하나님의 언약 백성 이 이스라엘을 내가 섬기겠습니다 라고 선언했더니 예수님이 곧바로 반응이 뭡니까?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 사람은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심리적으로 믿고 죽어서 내 영혼이 천국에 가는 것만 구원이 아닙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일원이 되는 겁니다. 그 언약 안으로 접붙임 받는 겁니다. 이스라엘 뿌리 안에 접붙임 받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표현을 하면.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때에 구원이 우리에게 임하는 거예요. 구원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비록 한국에 살지만 저 언약 백성 유대인들, 저 이스라엘, 저들은 불신하고 저들은 꺾였지만, 그죠? 꺾였다라고 표현합니다. 로마서 십일 장에서 끊어냈다가 아니고 <laughs> 이거 단어를 잘 보셔야 됩니다. 끊어가지고 불에 던졌다가 아니고 그냥 꺾었다 말이에요. 꺾었다. 그 꺾은 홈에 저 돌 모아 감람나무에서 우리를 끊어서 여기서 끊어낸 거예요. 끊어서 참감람나무 그 홈에 접붙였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 되었기 때문에, 한 새 사람 되었기 때문에 남이 아니라는 거예요. 저 이스라엘이 남이 아니라는 거예요. 한 집안 사람이라는 거예요. 왜? 예수님 그 구원이, 예슈아가 이스라엘과 한 집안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가족이요, 예수님의 족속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접붙임 받았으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동, 자동적으로 예, 이스라엘과 접붙임 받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위하여 중보하고 섬기고 그 이스라엘의 가난한 자들을 먹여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누구인가를 나타내는 정체성입니다. 오늘 삭개오는 당신의 언약 백성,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제가 내 소유를 다 반을 드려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만약 당신의 언약 백성 중에 제가 부당하게 취한 것 있으면 네 배나 다시 갚아주겠습니다. 이렇게 선언한 거예요. 그랬더니 우리 주님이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제님 자매 여러분, 어, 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이제 재정으로는 이렇게 섬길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을 정말 어, 사랑하고 어, 중보하는 그런 그 자그마한 청년 공동체가 필리핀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필리핀 공동체를 저는 그냥 조그만 이렇게 섬기고 있습니다. 나중에 제가 좀 더 부자가 되면 이스라엘도 많이 섬기고 싶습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이렇게 어 정말 한 세 사람의 입장에서 성경을 보고 또 제가 깨달은 진리의 말씀을 이제 나누고 이스라엘과의 중보 기도하고 어, 이런 것이 저는 어, 삭개오의 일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형제 자매, 여러분에게 영양분을 꾸준히 공급해주고 있는 저 뿌리 이스라엘, 예슈아의 집안 사람, 예. 저들을 위하여 여러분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오늘 이 삭개오의 고백이 저 여러분의 고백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런 우리의 어, 정체성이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인 줄 믿습니다. 바로 이 정체성이 이 마지막 시대 교회가 회복해야 될 참 감람나무에 접붙임 받은 정체성인 줄 믿습니다. 아무쪼록 이스라엘이 많은 어, 피로가 있고요. 정말 고통 가운데 어, 한국을 막 부르고 있습니다. <laughs> 좀 도와달라고, 좀 지지해달라고. 어, 우리 한국 교회가, 우리 공동체가 힘있게 중보하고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강력하게 지지해 줄 때에 어, 저들이 예슈아의 그 구원을 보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